왜 이렇게 신인규 너는 맨날 민주당은 안 까고 맨날 왜 국민의힘만 까고 정부만 까냐 저한테 또 그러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제 답변은 뭐냐면은 이미 문재인 정부는 정치적 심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문재인 대통령한테 계속 정치적 책임 얘기 안 합니다. 아니 정권을 뺏겼고 정치적 책임을 선거에서 심판받은 사람한테 제가 가가지고 부관참시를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만약에 문재인 정부가 지금 살아있어서 계속 권한을 이상하게 쓴다 그러면 제가 문재인 정부랑 지금도 싸웠을 거거든요. 전면에서. 근데 문재인 정부 이미 다 집에 갔잖아요. 지금 윤석열 정부 된 지도 1년 4개월 아닙니까? 근데 뭘 자꾸 지나간 물레방아, 지나간 물 가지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건 아니죠. 그래서 제가 문재인 대통령 비판 많이 안 하고요. 또 하나, 민주당에 대해서 왜 안 까냐 이러는데 전 민주당은 죽은 정당이라고 생각을 해요. 죽었어요, 민주당은. 뭐 원희룡 장관은 아 민주당 나와라 간판 내린다. 간판 내릴 게 없어요. 그냥 죽은 정당이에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제가 민주당도 안 가는 거고 민주당에 대해서는 저는 정당 취급을 안 합니다. 근데 국민의힘에 대해서 왜 하느냐? 그래도 여기는 변화의 가능성이 정말 눈꼽에 10분의 1만큼은 있거든요. 눈곱의 10분의 1만큼. 물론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마저도. 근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비판해서 고치고 싶은 열망이 있으니까 제가 쓴소리를 하는 건데, 제가 이 애정조차도 사라지면은 얘기 안 하죠. 뭐더러 얘기합니까? 아니 어머님 아버님이 자식들한테 잔소리하는 것도 애정이 있으니까 쓴소리 하시는 거 아닙니까? 자식 입장에선 괴롭죠. 아 엄마는 내 엄마 하지 마. 아 아줌마 해줘. 아줌마 되면은 얘기 안 하죠. 옆집 아주머니가 왜 얘기합니까? 옆집 아줌마는 얘기 안 하죠. 잘 되든 말든 뭔 상관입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저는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해주셔야지, 저한테 왜 민주당 비판 안 하냐? 저는 민주당 죽은 정당이라고 생각하고요. 가망이 없는 당이에요. 고칠 것도 없어요. 근데 저도 민주당이 정말로 너무너무 심각할 땐 저도 그때는 이제 할애해서 쓰는데 저의 주된 관심사는 없다 이겁니다. 근데 저는 국민의힘에 제가 당원이고 당비도 내고 국민의힘을 바꾸려고 노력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저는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고, 아무리 기사를 찾아보더라도 민주당 기사 잘 안 봐요. 관심이 없으니까. 국민의힘에 관심이 많다는 건데 그걸 갖다가 너는 참칭이다, 너는 여기만 까는 걸 보니까 너는 민주당 뿌락치다. 백날 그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백날. 저보고 이제 민주당 뿌락치라는 얘기 많이 해요. 민주당 가래요, 저보고. 가기 싫은 사람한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중도에 계신 분들, 설사 민주당 당원이신 분들도 저를 지지해주겠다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저 스픽스에서 방송 끝나면요, 민주당 지지자분들이신데 민주당에 실망하셔가지고 신인규 너 나오면 내가 찍어줄게 이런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럼 그분들이 저를 지지하면은 민주당원이니까 그게 역선택입니까? 제가 스파이가 되는 겁니까? 제가? 그거는 그분들이 민주당에 소속돼 있지만 저를 찍겠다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이 싫다는 거잖아요. 그럼 cross voting으로 저한테 오겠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확장성이 높은 거거든요. 확장성? 근데 확장 안 하고 어떻게 이깁니까? 선거에서? 근데 저같이 확장적이고 중도적으로 가자는 사람들한테 야 너는 민주당 뿌락치야, 너는 민주당 가, 맨날 이런 식이니까. 하여튼 뭐 그런 게 참 안타깝죠. 안타까워요.